안녕하세요. 꽁깡이마켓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예담님께서 구매해주신 랜덤박스 구성 영상 가져와 봤는데요. 올 도무송 랜덤박스 반택포 만원어치 구매해주셨고요. 세 번째 이상 재구매해주셔가지고 3.5배에서 4배 이상 N을 해보았습니다. 그럼 이제 구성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런 쿠폰이랑 쪽지랑 이렇게 해가지고 먹거리랑 해가지고 들어가 있어요. 제 출처 이런 토끼 한 세트씩 들어가게 되고요. 앵꼬님 좋아하는 이런 도무송 한 세트랑 이런 모찌 도무송 한 세트, 제 출처들 이렇게 세 세트 들어가게 되고요. 또보이님 출처 한 세트랑 이도 한 세트, 이런 뽀두 한 세트, 구운달걀님 출처 한 세트, 반지님 출처 한 세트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. 이런 브라운샤님 출처 한 세트, 유치원생 누구 출처인지 모르겠고요. 빙그리님 출처 이런 몽구 도무송 두 세트 들어가게 되고, 이것도 빙그리님 출처 거래 감사합니다랑 이런 보현님 출처, 이건 출처 모르는 뽀두, 다리님 출처 B, 또보이님 출처 이런 애오기 한 세트랑 구운달걀님 출처 두부까지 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. 이렇게 해서 구성은 끝이 났고요. 제가 소소하지만 덤을 준비해봤는데 이런 까미, 미인떡매 분철 써보시라고 넣어드렸고, 푸딩이 출처 이런 뿌뿌, 인스 한 세트까지 해서 이렇게 두 세트를 넣어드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구성은 끝이 났고요. 이 영수증을 넣어드리도록 하고, 제가 비공개로 선물을 조금 더 준비해드릴 예정이고요. 구매 원하시는 분은 오픈 채팅방 들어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구매해주신 예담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안녕!